여기가 그 상사 방 아니야? 한번 옆 봐줘야지. 응? 으요! 아, 이번에 해볼 게임은 잊혀진 자들의 이야기라는 스팀 공포 게임이고요. 게임의 스토리는 일상적인 장소를 배경으로 한 세 가지의 짧은 공포 게임이라고 하네요. 그럼 가보자꾸. 아, 나 야간 청소원인가 봐. 아들이 아파서 몇 번의 근무를 놓쳤고 이제 내 상사는 내가 한 번 더 실수하면 해고된다고 말한다. 추가 처벌로 나는 최악의 사무실에 배정되었다. 이곳을 청소한 모든 청소부는 다시 돌아가기를 거부한다. 왜 그들이 이렇게 싫어하는지 잘 모르겠어. 나에게는 그냥 평범한 빈 사무실로 보이는데? 그러게. 일단은 그냥 똑같은데? 나의 오래된 믿을 수 있는 카트. 조금 삐걱거리지만 일을 잘해. 나는 그것을 한 큐브에서 다른 큐브로 밀고 쓰레기를 버릴 수 있어. 아하. 사람들은 다 퇴근한 건가? 쓰레기는 안 보이는데? 이건가? 아하. 나는 너를 따라가고 있어. 두려워하지 마. 예? 누구신데요? 가보자. 여기도 쓰레기 있구만. 누군가 화면에 이메일을 열어둔 것 같아. 한 번쯤 들여다보는 게 나쁘지 않겠지? 에? 굳이? 그렇게 궁금한가? 첫 출근 환영. 젠, 팀에 온 것을 환영해요. 첫날이 잘 진행되고 있기를 바랍니다. 천천히 적응하고 팀원들을 알아가세요. 앨리스가 내일 아침에 와서 첫 번째 업무에 대해 이야기할 겁니다. 친절한 충고 하나. 스텔시의 사무실 창문을 보지 마세요. 그는 누군가가 자신을 엿보는 것에 대해 예민해졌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의 성향을 이해하면 금방 편해질 거예요. 원투를 빕니다. 상사? 여기까지만 하면 되나? 아니면 한 바퀴, 아, 돌아야지. 아, 일하기 싫네. 야, 씨, 이 많은 곳을 나 혼자 하는 거야? 왜 최악이라고 하는지 알겠는데? 어머? 누가 아직 퇴근 안 하셨나요? 여기 쪽지 있는데? 그에게 잡히지 마. 누구한테요? 누가 나 쫓아오나? 뭐예요? <laughs> 예? 깜짝아. 표정이 굉장히 심각해 보였는데? 저 사람이 나를 쫓아오는 건가? 이 라인은 좀 쓰레기가 많은데? 어머? 여긴 꽃? 왜 이래요? 어머? 어떡하니? 예? 뭐야? <laughs>
Hey, who told you to stop? Get back to work.
네네네네네네.
Who the hell are you?
응? 내가 뭔가 착각하고 있는 건가? 어쩌면 이 사무실은 정말 저주받은 걸지도 몰라. 빨리 끝내야겠다. 응? 뭔가 이상한 사람이 있었는데? 3대 몇입니까? 여기가 그 상사 방 아니야? 한번 옆 봐줘야지. 응? 으이요! 이 사람 꽤 편집증이 심한 것 같아. 아마 누군가 엿보는 걸 원하지 않는 것 같아. 그래요? 청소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저 사람 누군데? 자, 비키세요. 확 쳐버리기 전에. 몰라요. 어허, 그만하라고. 어? 내 편인가? 자꾸 주의를 주긴 하는데? 아, 이제 마지막 라인인가요? 어머? 누구세요? 네, 지나갈게요. <laughs> 뭔가 아까 그분 같은데? 저기요. Hey. Are you okay? 어이, 뭐야. 깜짝아. 이 과도한 업무 때문에 죽었나봐. 좋아, 이게 마지막이야. 그냥 카트를 엘리베이터에 돌려놓고 빨리 여기서 나가자. 좋아요. 밀어 밀어. 저 퇴근할게요. 엘리베이터가 여기 있네요. 자자. 어? 뭐예요? 오잉?
Nice try. You'll never leave here alive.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Come here, now!
도망쳐.
There's nowhere to hide, you rat.
너 방에 숨을 거야. 너 안 돼.
I will end you!
그러지 마세요. 응? 네네. 감사합니다.
What's your plan now, you
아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응? 여기 열리나요? 어? 그 사람 사무실인데? 아래 전달된 이메일을 조사하고 헤더 무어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밝혀주세요. 헤더 무어가 내 사무실에서 불행한 사고를 당했다. 당장 사무실로 와서 정리해라. 시신을 회의실로 옮기고 자살로 위장해라. 천장에 매다는 등 방법을 찾아? 이 비밀을 지켜라. 그렇지 않으면 다음은 너희다. 아니, 뭐 하는 회사야? 보냈어, 보냈어. 이제 뭐 하면 되죠? 어메.
No! No! What did you do?
뭐 했긴.
Oh, God. It's over. I'm going down for this. Damn you. Damn you.
어머? 뭐야? 정말 방금 그 일이 일어난 거야? 머리가 빙글빙글 돈다. 여기서 나가야겠어. OMG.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왜 저런 결정을 하신 거죠? 처벌 받으셔야지. 저는 뭐 퇴근하겠습니다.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어머? 안녕하세요. 네네, 편히 쉬세요. 보스 폭로, 살인으로 밝혀지다. 야간 청소원이 고용주를 고발. 실은 두 명의 직원을 괴롭히고 살해한 것으로 밝혀졌다. 자, 두 번째 게임. 이 시간에 세탁하는 게 좋아요. 아무도 없을 때는 항상 이렇게 평화롭죠. 어허, 코인 세탁방. 먼저 더러운 세탁물을 담은 바구니를 가져다가 세탁기에 넣어야겠다. 네네. 아무데나 넣으면 되나? 다음으로 세제를 추가하세요. 세제. 마지막으로 25센트를 추가하세요. 25센트. 라디오 꺼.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거 돈이야? 5월 21일 창문 너머로 나를 빤히 쳐다보는 이상한 여자. 아는 사람 있어? 노숙자인가? 나도 6월 16일에 봤어. 말을 걸어보려 했는데 눈앞에서 사라졌어. 저 이상한 여자는 누구야? 귀신인가 봐. 오버하지 마. 귀신 같은 거 없거든? 바보야. 자정 이후 혼자 있지 마라. 그녀가 널 찾아올 거야. 사람들의 쪽지인가 보네? 자정에 혼자 있지 말라고?
심심하네. 다음으로 젖은 옷을 건조기에 옮기고 몇 개의 동전을 넣어야겠다. 건조기. 이제 여기다가 좋아요. 바깥에 여기는 뭐야? 들어갈 수 있나? 아, 잠겨있구나. 에? 뭐야? 닫혀있는데? 뭔 소리야? 헉? 12시야. 12시에 혼자 있지 말라 그랬잖아. 건조기가 저절로 열렸나? 확인하러 가야겠다. 아, 아까 망가진 곳? 이거 왜 열려있죠? 아니, 문 <laughs> 열어줘. 저기다가 넣어야 되나? 야! 어? 에이? <laughs> 저기요.
Please, find me. Help me.
뭐 어쩌라고요. 내 휴대폰 배터리가 다 닳았고 안개가 너무 짙어서 집에 갈 수 없다. 뒤쪽에 오래된 전화기가 있을까? 뒤쪽에? 여기 이제 열릴라나? 자동문?
Please help me.
왜 이래요? <laughs> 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열쇠야?
Find me, find me, find me!
진정해. 도와줄 테니께는. 이 열쇠가 끊겼네? 모든 직원들에게 공지합니다. 별도 안내가 있을 때까지 쓰레기통은 매니저만 열 수 있습니다. 쓰레기통 열쇠구만. 여거 여거. 어머? 세상에 불쌍한 여성. 그녀는 이런 일을 겪을 자격이 없었어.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어야겠다. 여기 어딘가에 사용할 수 있는 전화가 있어야 해. 어머? 어? 아니, 피똥 싸셨는데? 여기 공중전화 있네. 근데 안개가 왜 이렇게 심하죠? 갑자기?
네네. 끔찍한 범죄가 폭로됨. 비극적인 미스터리 결국 해결. 세탁소 주인 구속. 실종된 여성의 유해가 고객에 의해 발견됨. 자, 세 번째 게임. 근데 이 챕터는 제가 예전에 한번 플레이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도 한번 달라진 점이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자가 끝이 없을 줄 알았는데 드디어 해냈다. 집 전체를 다 풀었어. 내 집이야. 작지만 아늑하고 가격도 괜찮았어. 내 중개인이 올해 최고의 특가라고 했는데 계약금을 모으는데 한참 걸렸으니까 다행이야. 오케이. My sweet home. 집 구경해드리겠습니다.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이렇게 힘든 노동을 하고 나니 너무 배고파. 다행히 이사 기념으로 큰 피자를 주문해놨지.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피자. 냠냠 good. 나쁘지 않네. 근처에 맛있는 피자 가게가 있어서 다행이야. 여기 식기세척기가 없네? 당분간은 손으로 씻어야겠어. 어허. 예? 뭐야? <laughs> 와, 설거지 다 한 거야? 뭐야, 누구지? 이 근처에 아는 사람도 없는데? 누구야? 긴장한 듯한 남자가 밖에 서 있다. 이마에는 땀방울이 맺혀있다. 저기 반가워요. 저는 찰스예요. 길 건너편에 살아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예요. 오늘 이사 왔어요. 집이 좀 어수선해서 죄송해요. 이렇게 빨리 손님이 올 줄은 몰랐거든요. 아, 네. 창문으로 저녁 먹는 걸 보고 인사나 할까 해서요. 그의 눈은 불안하게 내 시선을 피한다. 마치 내 뒤에서 무언가를 찾는 것처럼. 여기서 혼자 살아요? 속으로 한숨을 쉰다. 새 이웃이 변태인가? 네? 사실 제가 직접 샀어요. 그 부동산에서 이전 주인에 대해 말해줬나요? 이전 주인? 그런 말 못 들었는데? 내가 대답하기도 전에 찰스는 흠칫하며 창백해진다. 아, 아니야, 미안해요. 저 집에 두고 온 게 있어서요. <laughs> 아니, 대체 뭐야? 창문으로 나를 보고 있었다고? 에휴, 됐어. 오늘 밤엔 그냥 소파에서 쉬고 싶어. 이상한 이웃 걱정까지 하고 싶진 않아. 그냥 TV나 보고 내일 아침에 커튼부터 사야겠다. 저렇게 도망칠 거면 왜 온 거예요?
Many things in this world do not last very long. Lights out.
전화 오는데? 아, 진짜 이 시간에 누가 나한테 전화하지? 누구예요? 누구야?
나?
I want to see you.
<laughs> 말 똑바로 안 해? 저 땀 흘리는 찰스가 지금 나한테 전화하는 거야? 잊어버려. 내일 그와 처리할 거야. <laughs> 왜 이래요? 찰스, 대체 뭐야? 전화 속 사람은 그가 아니었던 건가? 세상에, 이 동네는 이상한 사람들 뿐이야? 아, 이사 잘못 왔다. 어떡해? 어? 이거 뭐야? 에코폴스 가제트, 실종된 여성, 흔적 없이 사라짐. 친구들과 경찰은 이 기이한 사건에서 단서가 없는 것을 당혹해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침실 옷장에 유용한 물건을 남겨두었어. 찰스. 너무 피곤해. 그냥 자고 싶어. 그래도 먼저 양치는 하고 세수는 해야지. 옷장에 뭘 남겨뒀다고? 여기에? 어? 망치? 아마 유용할지도 몰라. 오, 찰스. 일단은 이쁜데. 같이 가세요.
Oh, pretty girl.
내가 좀 예쁘긴 해. 뭐지? 헛것을 본 건가? 얼굴만 씻으면 드디어 잘 수 있다. 오케이. 옆으로 봐도 이쁜데. 뭐?
Tastes good.
<laughs> 맛있다고? 어디 만지는 거야? 좋아, 나는 분명히 피곤한 거야. 없는 걸 보고 있어. 이 이상한 밤은 개나 줘라. 자는 시간이야. 오, 멘탈도 강해. 자자. 뭐야? 왜 일어났어? 에? 이게 뭐죠? 재밌어? 악몽이었구나. 잠깐, 저 두드리는 소리는 뭐지? 어디서 나는 거죠? 불도 안 켜지는데? 좋아, 경첩이 헐거워졌나 보네. 아침에 수리공을 불러야겠어. 여기 있는 김에 화장실 좀 가야겠네. 그래요? 안녕하세요. 망치로 깨버려. 꺼져. 어?
Is he gone?
I'm finally free!
네네, 어서 나오세요. 실종된 여성 발견. 실종의 이유를 설명할 수 없었다. 새로 입주한 세입자가 충격적인 발견을 했다. 여성은 자신이 억류되어 있다고 주장했으며 경찰은 당황해했다. 나하. 자, 이렇게 잊혀진 자들의 이야기라는 게임 해봤는데 그냥 짧게 짧게 하기 좋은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안녕!